어느덧 삼십 킬로미터 구간이 예, 다가왔네요. 아, 역시 이제 평지 구간은 거의 다 끝나가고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서영대 이 회전 구간을 달려나가기 위해서 모든 라이더들이 예, 집결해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저 언덕 두 군데를, 어, 이 회전을 하는 구간은 고속으로 달릴 것으로 판단되죠. 어, 상당히 빠르고 경쾌하고 재미있는 라이드가 보여질 것 같고, 뒤쪽 바로 앞에, 어, 천소산 선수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 휠랩의 대표이자 브레인, 그리고, 어, 어, 다수의 우승 경력, 그리고 독주 능력, 그리고 스프린터까지 그랬기 때문에 옐로우 저지도 가져간 적 있는 천소산 선수가 앞쪽에서 리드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이제 일곱 명 정도가 남아있네요. 휠랩의 일곱 명의 라이더와, 어, 천, 어, 김동철 선수가 함께 달려나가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영대 이 회전 구간을, 어, 빠르게 달려나갔을 것으로, 어, 보입니다. 제일 앞쪽에서는 역시나 천소산 선수가 아주 빠르게 리드를 하고 있고요. 뒤쪽, 어, 역시 스미스, 휠랩 스미스 팀답게 스미스 헬멧을 쓰고 있는데 aerodynamic한 휠, 어, 헬멧이 아주나 아주 잘 어울립니다. 역시나 좋은 브랜드를 후원받고 있는 휠랩 스미스 팀입니다. 역시 팀 동호회 라이더 중에서도 강력한 라이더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그룹 그룹이 빠르게 움직여 나, 움직이고 나가고 있고요. 앞쪽으로 징검다리 삼아 빠르게, 에, 앞쪽으로 이동하는 라이더들과 조금씩 찢어지고 있는, 어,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와트로 달려나가고 있지만 어, 그룹의 라이더들, 어, 조금씩, 어, 무너지고 있지만 천소산 선수 오른쪽에 있고 왼쪽에 있는 형광색 휠랩 스미스의 라이더도 함께, 어, 이 서영대 구간, 어, 정상으로 이제 마칩니다. 어, 캐논데일의 슈퍼식스의, 에, 프레임을 타고 있는 라이더도 보이네요. 어, 역시 오르막 이후에, 에, 이제 이 구간을 이 회전을 돌 것으로 보이죠. 어, 상단에 있는, 어, 저, 어, 뾰족뾰족 튀어나온 이 uphill을 두 군데 달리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랩 스미스의 빠른 리드, 그리고 뒤쪽에서는 역시 뒤쪽에서 빠르게, 에, 앞쪽에 있는 이 두 그룹의 라이더들과 합류하기 위해서 빠르게 달려나오고 있습니다. 휠랩 스미스의 팀 저지와, 어, 헬멧이 아주 찰떡궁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그런 라이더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교대를 하고 앞으로, 어, 나아가고 있는데요. 음, 빠르게 스프린트 하듯이 앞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라이더 휠랩 스미스 팀.
라이드를 현재 여러분들은 보고 있습니다. 오십 이상의 속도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아, 아주 빠른 속도를 보여주네요. 삼백오십 와트 어, 안팎으로도 따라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하지만 뒤쪽에 있는 라이더들은 역시나, 아, 바람을 앞쪽에서 충분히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그보다는 조금 덜, 어, 파워를 사용하고 있는 평온한 모습을 현재 또 보여주고 있고요. 오십의 속도를 그대로 밀고 나가고 있고, 휠랩 스미스 역시 강팀의 라이더들답게 전혀 흔들림 없이 따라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일 회전 내리막 이후 다시 한번 회전을 할 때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어, 달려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우회전을 해서 서영대 이 회전 구간으로 이제 다시 진입을 할, 어, 그런 팔로톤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후방에는 다수의 라이더들이 보여주고 있고, 어, 전방에도 아주 다수의 라이더들이 예, 모두 다 응집해 있는 그런 모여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랩 스미스의 팀원들은 서벨로의, 어, 프레임을 어, 아마도 후원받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상당히 많은 라이더들이 서벨로의 정말 에어로의 궁극인 서벨로 제품을 타고 있는 라이더들이, 어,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 김동철 선수 오백 와트 이상으로 그룹을 찢어나가기 위해서 달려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십오 이상의 속도로 그룹과는 이제 어느 정도 충분히 거리를 벌려나가면서 이대로 독주를 해나갈까 했는데, 아, 역시 뒤쪽에서 어, 아까도 그랬지만 천소산 선수가 도망 나갈 때도 빠르게 강하게, 음, 붙어나갔던, 어, 그룹을 붙이는 역할을 하는 정말 불도저 같은 스타일로, 어, 그룹을 끌고 오는 평지에서 상당히, 어, 파괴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빨간색 프레임을 타고 있는 필립 스미스의 팀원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오명철 선수, 어, 상당히 제 영상에서 많이 보였기 때문에 성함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아르곤 십팔의 프레임을, 어, 타고 있는 오명철 선수. 이제 그룹이 전부 다, 어, 모여서 다시, 어, 달려나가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응집, 음, 모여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제 모두가 모였다고 판단했는지 속도가 조금씩 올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는 역시 천소산과, 어, 필립 스미스 팀원들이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서도, 어, 약 오르막 구간을 돌파하고 이제 약 내리막 구간을 속도를 내며, 어, 달려나가고 있고요. 역시나 필립 스미스 팀도, 어, 강력한 엠씨티 동호회 팀들 중에서 한 팀이기 때문에, 어, 워낙 강한 퍼포먼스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역 기반, 어, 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역시, 에, 멋진 팀복을 함께 맞춰서 A, M, 어, 달려나가는 이런 모습들이 바로, 어, 동호인들, 자전거 동호인의 어, 최강 팀에 들어와서 팀 riding 하는 이런 재미가 또 있죠. 어, 이 더운 날씨에도 아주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라이더들을 함께 에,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간혹 S웍의 프레임도 타고 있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까 아르곤 십팔을 타고 있는 라이더들도 보였듯이 어, 프레임 선택은 자유로운 그런 팀인 것 같습니다. 어, 어떤 팀들은 어, 음, 브랜드 수입사의 어, 어, 한 제품만을 타고 있는 그런 팀들도 있지만은 어, 아마도 휠랩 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저지 그리고 어, 헬멧 정도는 완벽하게 뭐 갖춰 있고 프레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자유롭게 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과 그룹이 상당히 벌어지자 어, 뒤쪽에서 어, 김동철 선수가 또 어, 캐리를 하며 앞그룹을 붙이는데 성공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시나 오른쪽 앞쪽에서 그룹을 순식간에 벌려나갔던 선수는 천소산 선수과 아, 그리고 아까 어, 캐논데일의 슈퍼식스를 타고 있는 어, 이 선수도 상당히 예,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영상에서 네 명의 선수가 상당히 자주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어, 팀복을 입고 빨간색 캐년의 에어로 자전거를 타고 있던 에어로드를 타고 있던 라이더들과 어, 염영철 선수, 천소산 선수 그리고 어, 캐논데일의 어, 저지를 입고 있었던, 아, 프레임을 타고 있었던 이 네 명의 선수가 가장 어, 적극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휠랩 스미스 팀 riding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앞쪽 교대 이후에 속도가 빨라지고 있기 때문에 일렬로 달려나가고 있는 그룹들, 그리고 다시 교대를 하고 앞쪽에서 어, 빠르게 속도를 올리고 있는 김동철 선수입니다. 삼백칠십 와트 정도의 수준으로 어, 빠르게 오르막 구간을 다시 한번 어, 리딩을 하고 있죠. 약 오르막 구간에서 사백, 오백 와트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은 상당히 고통스러운 표정을 보여주고 있죠. 평지에서 그룹이 벌어지면은 그것을 어, 막는 역할을, sweeper 역할을 상당히 잘해주었던 어, 빨간색 어, 캐논 자전거를 타고 있는 라이더. 이제 경사도가 완만해지자 교대를 합니다. 어, 말씀드렸던 선수 그리고 천소산 선수, 뭐 휠, 어, 휠랩 스미스 선수들로 대략 한 열 명 정도가 구성되어 있네요. 그룹은 대부분 쪼개져서 이제 십여 명의 라이더들만이 함께 달려나가고 있는 곳입니다. 사십육 킬로미터 구간을 달려나갔네요. 역시나 에어로 장인이 있는 그룹답게 오십 이상의 속도를 어, 무난하게 정말 뽑아내고 있는 정말로 어마무시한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순간순간 육십의 속도까지도 나오고 있는데요. 내리막 구간이 아니라는 거죠. 어, 그룹과 살짝 벌어지죠. 팔백 와트까지 쓰면서 김동철 선수 캐리를 하기 위해서 저 앞 그룹을 갖다 붙이기 위해서 달려나가고요. 거기에 또 반응하고 있는 휠랩 스미스의 팀원들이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징검다리 삼아 어, 제일 앞쪽에 있는 천소산 선수 뒤쪽을 살펴보면서 더욱더 강하게 밀어붙여 붙이고 있습니다. 사 퍼센트의 uphill, 저 앞쪽에 있는 다리 구간까지 끝까지 밀고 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와, 잡기 쉽지 않죠. 역시 천소산 선수 독주 구간에서의 능력치가 워낙 뛰어난 그런 라이더이기 때문에 쉽지 않았고요. 여명철 선수가 그래도 어, 오명철 선수가 그래도 앞쪽을 잡기 위해서 순식간에 어, 아주 경량의 클라이머의 에, 라이더답게 예, 오르막 구간에서 강한 인터벌로 어, 따라붙은데 에, 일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제 구간의 에, 정상 어, 다리 밑에까지 예, 올라왔습니다. 역시 에, 워낙 강한 팀의 그 팀 riding이기 때문에 어, 원활하면서도 빠르면서 그리고 아주 강한 인터벌들이 이, 상당히 많은 그런 팀 riding의 성격. 어, 특히나 뭐 필립 스미스의 오늘 코스 자체는 구십오 킬로미터 구간에서 획득 고도는 한 사백 정도 남짓하기 때문에 uphill 위주보다는 평지 구간에서 빠른 riding을 연습하는, 고속 riding을 연습하는 그런 팀 riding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일 앞쪽에서는 한 명의 라이더가 어, 비에이가 어, 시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천소산 선수가 이 그룹을 순식간에 앞쪽에 있는 한 명을 잡기 위해서 속도가 붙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우회전을 다시 하죠. 우회전을 하고 어, 다시 어, 서영대 이 회전 구간이 바로 이곳이 이 회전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룹이 아까 도망갔던 한 명의 라이더도 잡고 어, 이제 그룹 모두 다 다시 하나가 되었습니다. 천소산 선수 두 번째 열에 있고요. 음, 이제 김동철 선수 다시 한번 어택을 걸어보죠. 오십삼의 속도. 어, 역시 팀 riding이기 때문에 도망가는 김동철 선수를 그냥 놔둘 것이냐. 하지만 그냥 놔둘 에, 강한 어, 팀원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있을 그런 팀이 아니죠. 하지만 여전히 삼백 와트 이상 오십의 이상의 속도로 김동철 선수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지만 순식간에 에, 파워 부자들이 있는 라이더들이 순식간에 잡아나가는데 에, 성공하고요. 아, 다시 우회전을 해서 어, 서영대 이 회전을 어, 계속 유지해 가면서 달려나갑니다. 앞쪽에 있는 오명철 선수 어, 상당히 경쾌한 라이더인데 음, 상당히 빠릅니다. 어, 아주 좋은 성적을 올해 내지 않았을까라고 어, 생각되는 오명철 선수, 빠르게 삼백오십 와트를 어, 내야 따라갈 수 있을 정도로 두 명의 경량의 지금 비에이 그룹이 형성되네요. 이 두 명의 그룹을 어, 뒤쪽에 있는 그룹과의 상당한 거리를 이제 벌려나가면서 이 오명철 선수와 김동철 선수 두 명 비에이 과연 성공할지 어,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어, 오명철 선수도 아주 어, 작지만 강한 파워가 느껴지는 경량의 라이더라고 보기에는 어, 상당히 파워풀한 어, 경쾌, 경쾌하면서도 파워풀한 페달링이 상당히 돋보이는 그런 라이더와 함께 달려나가고 있는 에, 그런 상황입니다.
역시 뒤쪽에는 어, 어, 역시 에어로드의 어, 필립 스미스 선수가 어, 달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오 퍼센트, 육 퍼센트의 언덕 구간이 이제 끝나갔지만 어, 뒤쪽에 다시 에, 합류하는 데 성공한 천소산 선수, 그리고 많은 지분을 차지했던 에어로드 어, 라이더가 있고요. 에어로 장인 천소산 선수는 어, 백점을 놓으며 내, <laughs> 내리막 에어로 스킬을 사용하며 순식간에 벌려 나가버립니다.